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소폰코인 가져왔습니다. 자, 소폰코인이 계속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어, 근데 이제 밑에서 밑꼬리 한번 달아주면서 어, 추가 급등 가능성을 가-, 예상을 해볼 수 있는 어, 도지 캔들이 발생을 했죠. 그래서 한번 밑에서 잡아주는 흐름이 한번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전에 이 저점 구간을 몸통으로 돌파하면은 추세 하락이 계속, 하락 추세가 계속 진행이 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한번 잡아주는 흐름 한번 나와줬어요. 자, 그래서 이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 시-, 소폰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에 이렇게 알트레이어라든지 여러 코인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영상 보시고 최근에도 연락 주신 분들이 알트레이어 해가지고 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제가 십이일 날 이때 말씀드려서 삼십육 원대 잡고 칠십오 원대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칠십오 원대 가격 요 정도 되죠. 그래서 이제 미리 제가 끄어놨고 한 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떤 식으로 보내, 보내드리냐면 이런 식으로 해서 시-, 유월 십이일이죠. 매수가 삼십육 원, 매도가 칠십오 원, 세력 매수 포지션 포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많은 분들께 문자를 날려드렸고 몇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이 났다. 자, 이런 식으로 제대로 된 정보와 함께 수익 내보실 분들은 저한테, 어, 소폰이라고 공일공 이칠삼사 육일오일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소통방 참여나 시그널 신호, 매수 시그널, 매도 시그널 이런 거 상장 관련 및 정보 제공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말 제대로 된 코인 전문가와 제대로 된 정보와 함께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최근에 이제 보시면은 밈코인부터 알트코인까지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여러분들께 다 제공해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정말 잡아가지고, 어, 한번 경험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뭐 적게는 삼십 퍼센트부터 해서 많게는 몇백 퍼센트까지. 그리고 밈코인 같은 경우도 상장 정보 빠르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려가지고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삼십이만 퍼센트, 뭐 만약에 삼만 퍼센트, 어, 트럼프 같은 경우도 공식 코인 잡아서 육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정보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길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폰 코인이죠. 지금 여러분들, 어, 뜨거운 경제 이슈, 어, 지금 세계적으로 화두가 되고 있는 거는, 어, 에이아이가 바꾸는 일자리 전쟁, 생산성 향상, 자동화, 실업 대란 이런 부분인데, 이런 변화 속에서 에이아이 인프라에 투자되는 자금이 여러분들 전 세계적으로 수천억 달러입니다. 수천억.
자, 이걸 딱 블록체인에 해결하려는 자, 이런 코인이 있는데 그게 바로 소폰이다. 쉽게 말해서 에이아이 이 모델을 블록체인 위에서 효율적으로 돌릴 수 있게 해주는 분산형 에이아이 컴퓨팅 네트워크다라는 겁니다. 에이아이 돌릴 컴퓨팅 리소스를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빌려오고 그걸 코인으로 보상한다라는 거죠. 자, 이런 컨셉인데, 어, 말만 그런 게 아니라 소폰은 현재 실제로 지피유 자원과 연결된 실사용 사례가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그래서, 어, 소폰팀이 이제 대형 지피유 호스팅 기업과 전략적 파트너십, 파트너십 체결을 했고요. 트위터에서도 에이아이 코인, 어, 차세대 황금 열쇠라는 밈과 함께 급속이, 어, 급속 확산된 부분들 있고요. on-chain 활동으로 또 보유자가, 어, 급증하고 있습니다. 요즘 에이아이 코인 뭐 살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소폰이 또 단골로 거론이 되기도 한다라는 점. 어, 지금 가격은 한참 조정 후에 다시 기술적 바닥으로 다진 후에, 어, 반등 시그널 이렇게 도지코인으로 잡히고 있는 중인데요. on-chain 거래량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특히 최근 여러 커뮤니티에서는 소폰, 어, 다음 또 씨쓰리 에이아이처럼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다. 물론 아직 여러분들 위험 요소는 아직 존재합니다. 왜? 에이아이 시장은 워낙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기술 같은 경우도 조금만 뒤처져도 밀릴 수 있다. 다른 이제 경쟁과 또 많은 에이아이 코인들, 저 요런 지피유 관련 코인들이 있기 때문에 밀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소폰은 지피유 자원과 토큰 경제를 직접 연결한 몇 안 되는 코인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진짜 실전형 에이아이 인프라 토큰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소폰 코인 과연 끝이냐? 자, 지금 제가 따로 정리해둔 소폰, 또 함께 급등 가능한 에이아이 소형 코인들, 그리고 소폰 코인의 실제 또 지피유 연결 구조, 앞으로 진짜 대형 거래소 상장 기대 코인 리스트까지 싹 뽑아가지고 구독자분들 전용으로 제가 소통방에 이런 정보들 드리고 있으니까 정보 받고 함께 수익 내보실 분들, 경험해보실 분들 소폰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